조규성은 요르단전 직후 오는 25일 열릴 3차전 말레이시아전에서 부진 탈출을 약속한 가운데 무득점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조규성의 경기 후 인터뷰가 조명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기력한 무승부에 국내 축구 팬들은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불만감을 표출하며 난리가 났는데요. 화가 난 팬들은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를 데리고 요르단에게 지고 있는 클린스만은 뭐하는 사람일까 궁금해. 전술 지시도 안해, 심판이 치즈 먹여도 가만히 있어, 선수가 넘어져도 반응 안해, 클린스만 왜 있는 거임, 이럴 거면 감독 자리 공석해. 진짜 이 황금세대를 클린스만이라는 무능력 감독의 손에 맡긴 축협이 너무 한심하다. 벤투가 그립다 못해 당장 아랍에미리트 대표팀 숙소에 클린스만을 질질 끌고 찾아가서 클린스만이 처입고 있는 대표팀 옷을 벗기고 벤투한테 입히고 싶음. 클린스만 전술 없다는 흥민이 heatmap으로 설명 가능함. 투톱으로 뛰는데 거의 heatmap만 보면 풀백 수준으로 뛰고 커버하고 있음. 전술이 있었다면 이런 heatmap 절대 안 나옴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경기 보셨나요? 그럼에도 국내 축구 팬들은 클린스만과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인 선수들에 대한 분노가 식질 않고 있습니다. 이기제, 박용우, 조규성 선수에 대한 강도 높은 비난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너무나 답답한 경기력이었고 국가대표가 맞나 싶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규성의 경우 골키퍼가 없는 빈골대에서 조차 골을 못 넣는 모습에 어린이집 아이들까지 황당해하고 화내는 모습이 축구 커뮤니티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규성 선수가 가장 잘한 장면은 교체 아웃될 때라고 반응한 팬도 있었습니다. 현재 조규성을 향한 베스트 댓글은 두 번의 찬스를 모두 무효슛으로 날려버렸으니 아직 더 실력으로 증명하셔야 할 듯합니다. 조규성아, 진이차게 이 댓글 보면 느끼는 게 있길 바란다. 유튜브에 이강인 치면 축구 하이라이트로 도배되고 조규성 치면 나혼산 나온다. 너가 예능인이냐? 너 지금 은퇴 직전 선수냐? 한참 전성기 나이인데 유튜브 치면 나혼산 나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진지하게 너가 국대 실력이라 생각하는 거냐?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게 있길 바란다. 사람들이 외모 칭찬 좀 했다고 정신 못 차리고 머리 기르고 경기 뛰다 머리카락 다듬고 두건 쓰고 진짜 환장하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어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비난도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니 진짜 송이버섯, 능이버섯, 트러플, 송로버섯 다 모아놓고 초코송이 만들고 있다고 클린스만이 지금. 클린스만 제발 잘 좀 해봐. 클린스만 평점 드리겠습니다. 클린스만 어떠다가 개쩌는 스쿼드 만났을 뿐인데 무패행진 이런 모습 매우 보기 싫어. 또한 바이에른 뮌헨 및 독일 레전드 필립 람의 클린스만 무전술 폭로 재조명이 있었고 몇몇 팬들은 이미지로 클린스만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경기 직후 축구 팬들의 분노 속 조규성의 헤어스타일을 걸고 넘어졌는데요. 머리 기르지 마라. 겉멋이 들었다 등의 내용이었습니다. 조규성은 장발 헤어스타일을 고수 중입니다. 경기를 뛸 때는 헤어밴드를 착용하고 있다. 외모에 신경을 과도하게 쓴다는 지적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거 조규성은 장발 헤어스타일에 대해 두 차례 언급했는데요. 먼저 지난해 7월엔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채널 넷플릭스 코리아의 조규성과 전북 현대 선수들의 결정력 100% 띵작 추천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조규성은 머리가 걸리적거리면 이발할 수 있지 않냐는 질문을 받고 장발을 너무 해보고 싶었다. 남자들의 로망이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어 선수들 중 머리를 자르라고 하는 사람은 없냐라는 물음에 조규성은 선수들 중에는 없는데 팬분들이 자르라고 한다. 그래도 나는 장발을 하고 싶다며 확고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 지난해 12월에는 오센과의 인터뷰서 장발 헤어스타일 특별한 이유가 있냐는 물음에 특별한 이유는 없고 해보고 싶어서고 이전과 비슷하게 답했었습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 짧은 머리가 낫다, 긴 머리가 낫다 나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제가 하고 싶은 것 하겠다며 단호하게 못을 박기도 했습니다. 조규성은 요르단전 직후 오는 25일 열릴 3차전 말레이시아전에서 부진 탈출을 약속한 가운데 무득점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조규성의 경기 후 인터뷰가 조명받고 있습니다. 조규성은 요르단전에서 69분 출전해 0의 기회 창출과 2번의 슈팅, 1번의 공격 지역 패스, 2번의 리커버리, 67%의 지상볼 경합 성공률, 0%의 공중볼 경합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결국 후반 24분 오현규와 교체돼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여러 차례 슈팅 기회가 왔지만 모두 골문을 빗나가 결정력 논란에 불을 지폈다. 이후 조규성의 소셜미디어 SNS에는 그를 비판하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주로 긴 머리 등 외모를 지적하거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을 문제 삼았는데요. 조규성은 경기 뒤 인터뷰에서 내가 더 좋은 모습을 보였어야 했다. 경기를 뛰지 못한 선수들에게 너무 미안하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경기였다. 안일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득점 기회는 계속 온다. 매 경기 골을 넣고 싶다. 찬스가 온 걸 내가 잘 살려야 한다. 매번 말하지만 나만 잘하면 된다. 남은 경기는 잘해서 꼭 골을 넣겠다며 다음 경기 무득점 탈출 약속과 함께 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멘탈로 웃으며 다시금 선전을 다짐한 것은 정말 응원하고 싶으나 조규성 선수로 인해 뛰지 못했던 선수에게 제일 먼저 미안할 게 아니라 전심으로 응원하는 팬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먼저 했어야 하지 않았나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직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을 계기로 다시금 성장하고 좋은 활약으로 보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요르단 아모타 감독의 경기 후 기자회견도 공개되었습니다. 아모타 감독은 경기 소감에 대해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한국은 글로벌과 대륙에서 톱팀이다. 선수들이 잘했다. 우리는 경기 초반과 막판 실수했다. 중요한 것은 팀이 자신감을 품고 했다라고 말하며 인터뷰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선수 교체와 관련해서는 우선 수비를 강화하고자 했다. 두 번째는 허리에 힘을 주고 싶었다. 모두 투지를 품고 볼을 컨트롤하려고 했다. 그래서 변화를 주는 건 당연했다. 상당히 강한 팀을 상대로 준비가 된 선수가 필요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기자회견장의 기자는 어제는 일본을 이긴 이라크, 오늘은 요르단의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팬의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일단 팬에게 큰 감사의 말을 전한다. 특히 중동 팬에게. 팬이 큰 motivation이었다. 그래서 집중하고 투지 있게 경기할 수 있었다. 모든 중동팀이 여기서 경기하면서 큰 이점을 얻고 있다. 그래서 카타르 축구협회에 감사하고 중동 팬에게 모두 감사한다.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 모든 선수가 준비돼 있다. 노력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한 기자는 대회 직전 일본의 0대6으로 대패했던 점을 상기하며 한국전에서의 무승부와 비교했습니다. 일본과의 대회 직전 평가전에서의 대패가 도움이 되었는지 물었는데요. 아모타 감독은 이미 이야기를 했다. 평가전의 가장 큰 목적은 더 강한 상대와 겨루면서 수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모든 평가전을 통해서 실력을 키웠다. 오늘은 수비에서 실수했다. 이 실수들을 잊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실수를 분석하고 더욱 더 옳은 결정을 해야 한다. 여전히 발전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며 자신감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어 한국과 비기면서 요르단 팬은 무척 기뻐하고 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는데요. 거짓말 안 하고 숨기지도 않겠다. 일본과 경기에서 실수를 많이 했다. 무엇보다도 수비에서 실수가 많았다. 그래서 수비가 제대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선택을 하는 게 어렵더라. 선수들을 믿었다. 우리는 열심히 했고 좋은 결과를 얻었다. 적절한 순간에 좋은 결과를 냈다고 본다며 선수들에게 공을 돌렸습니다. 이어 한국을 상대로 팀의 두 번째 골을 터뜨린 알라아마이트도 경기 직후 한국 같은 강팀을 상대로 골을 넣어서 기분이 좋다며 감독에게 감사하다. 오늘 득점을 통해 많은 배움을 느꼈다. 다른 선수도 기회를 얻었지만 골을 넣지 못했는데 다음엔 해냈으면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아시안컵 직전 일본에게 6대0으로 대패했던 그 요르단에게 우리는 무기력하게 겨우 2대1을 만들며 경기를 마쳤는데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